안녕하세요, 히르칸입니다. 조끼 먹고 시작할게요. 오늘 해볼 덱은 트리스타나 덱 공략 알려드릴게요. 이번 덱은 초반 스타트를 요들로 하기 때문에 삼 레벨에 reroll 돌려줄게요. 일단 비전마법사를 일도 안 쓰니까 패스, 거신도 안 쓰기 때문에 패스, 교환의 장 골라줄게요. reroll에서 삼 요들 맞춰줍니다. 이 덱은 삼 요들까지만 쓰고요. 사용하는 요들은 뽀삐, 트리스타나, 룰루고요. 탱템은 무조건 만들 수 있다면 바로 뽀삐한테 넣어주고, 딜템도 바로 트리스타나한테 만들 수 있을 때 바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는 연습용 장갑 골라서 트리스타나한테 바로 무한의 대검 만들어주고요. reroll해서 이제 룰루 찾아줄게요. 뽀삐 이성. 네, 룰루 찾았죠? 바로 룰루 넣어주고, 그리고 뽀삐, 룰루, 트리스타나는 삼성 노려주고, 그 외 나오는 요들은 팔아서 골드로 써주시면 돼요. 블리츠 넣어줘서 초반 경호대 받아줄게요. 타릭 나왔죠? 이 덱은 타릭 쓰기 때문에 타릭 나오면 바로 집어주세요. 와, 이거를 아이템팔로 이기네요. 트리스타나 딜템을 먼저 맞춰주냐, 아니면은 뽀삐 탱템을 먼저 맞춰주냐인데, 저는 대검 골라서 딜템 위주로 먼저 맞춰줄게요. 룰루 이성. 아, 뽀삐 계속 나와주는 거 좋아요. 결국에 뽀삐가 주 탱커가 될 거기 때문에 뽀삐가 이렇게 빨리 붙어주면 좋죠. 내가 지킨다. 전투 시작 시 경호대가 바로 뒤에 있는 경호대가 아닌 아군들에게 백 퍼센트의 방어력 부여. 사냥의 전율이 아군이 유닛을 처치하면 삼백의 체력 회복. 사교계의 심장, 팀의 사교계 한 명이 추가로 포함된 것으로 간주. 여기서는 사교계의 심장 골라줄게요. 어차피 사교계의 시너지 타릭 하나 늘 거니까 이 사교계 받아줍니다. 아이템 나온 걸로 탱템 태양불꽃 망토 바로 맞춰줍니다. 룰루, 뽀삐. 그리고 이 덱이 좋은 게 상-, 요들 덱을 견제를 할 수도 있고 그냥 덱 자체가 순방을 하는 게 되게 좋아요. 잘 나오면 이게 삼성작이 잘 붙었을 경우에는 일 등도 하기 좋은 덱이어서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네, 끝까지 공략 이번에는 잘 봐주세요.
이겼으니까 잔나 팔고 블리츠 패하고 룰루 이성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타릭 넣어주면서 이 사격으로 증강시켜줍니다. 룰루 하나 더해. 그리고 이대 끝까지 가는 오리아나 나왔죠. 저격수를 진을 쓸 거기 때문에 강화술사하고 시계태엽까지 챙겨주려고 오리아나 써주는 거예요. 블리츠 이성. 블리츠도 끝까지 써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성 붙일 수 있으면 붙여주세요. 중반 부분을 넘기기에 굉장히 수월해요. 곡궁 하나 골라서 거인 학살자 트리스타나 맞춰줄게요. 음. 브라움이 나왔죠? 근데 지금은 이성 블츠가 더 좋아 보이니까 그냥 잡아만 놓을게요. 음, 창고칸이 이게 원래 이성이 합쳐져야 되는데 버그로 좀 늦게 합쳐지니까 블리츠 크랭크를 팔고 브라움 바로 넣어주고 타릭 사줄게요. 오리아나 이성, 아 이거 사 코 이성인데 이러면 저격수 그냥 안 받고 오리아나 넣어줍니다. 생각보다 오리아나가 빨리 나와줬고 트타도 마침 마지막에 붙었죠. 뽀삐 앞으로 한 마리, 뽀삐 삼성, 이걸로 일단 탱커 하나 완성됐고요. 이제 남은 건 트리스타나하고 룰루 삼성작 해주는 건데 룰루는 될 것 같은데 트리스타나 조금 힘들 것 같아 보여요. 룰루도 한 마리. 저격수를 하면은 지금 이제 트리스타나 피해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고, 오른템도 좋고 집행자도 그냥 두 개 있는 것도 좋은데 템 보면은 딜템은 만들 수가 있으니까 저격수의 영혼 골라서 사 저격수 받아주는 걸로 할게요. 다리 이성, 그리고 트리스타나한테 구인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남는 템은 어차피 탱템 아니니까 오리아나한테 그냥 총검 만들어줄게요. 네, 이걸로 룰루 삼성은 완성. 이제 리롤로 진 좀 찾아줄게요. 진 넣으면은 시계태엽하고 저격수 둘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타릭 같은 경우도 초고속 모드에서도 삼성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나오면 계속 모아주세요. 네, 룰루 삼성 진 나왔죠? 코그모 팔아주고 진 넣어주면서 시계태엽하고 저격수 다시 받아줍니다.
오, 진 이성까지. 칠 레벨이면 사실상 이제 시너지가 다 완성인데 팔 레벨에선 잔나 임시로 써주는 거 좋고요. 구 레벨 됐을 때 들어가는 최종 완성본 덱 같은 경우에는 유미로 광역 씨씨 챙겨주고 빅토르로 반각 챙겨주는 거예요. 트타는 풀템이니까 탱템도 지금 가고일 돌갑옷 나왔으니까 뽀삐 그냥 넣어주고, 저는 여기서 푸른 파수꾼 골라서 오리아나 스킬 조금 빨리 쓸 수 있게 해줄게요. 잔나 이성. 야, 저는 이제 사교계 증강체 일이 나왔기 때문에 구 레벨에 갈리오를 넣어서 삼, 사교계를 받는 거지, 원래였으면은 유미로 씨씨기 챙겨주고 빅토르로 반각 챙겨주면서 두 개 넣어주시는 거예요. 갈리오 나왔으니까 잡아주고,
컵이 반이나 비어 있지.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냥 브라움을 빼고 갈리오를 넣어주고 그냥 이대로 잔나 쓸게요. 아니면은 그냥 좀 이따가 유미 써줘도 되고. 갈리오 이성. 지크의 전령 먹어서 오리아나 주면서 트리스타나 버프 좀 해줄게요. 유미. 유미 이성 되면 잔나랑 교체해줄게요. 지금은 이제 잔나 이성이 더 좋아 보이니까. 네, 갈리오 광역 스턴 넣어주고 한 번 더 광역 스턴 또 들어가지고 오리아나 씨씨도 꽤 많이 들어가죠. 네, 근본 요들덱 컷! 타릭 삼성 유미 잠궈줄게요. 유미 페어니까. 네, 룰루선에서 일단 아칼리 저지 한번 하죠. 잔나도 한 번 더 저지해주고. 아, 근데 이렇게까지 해도 잘 나온 아칼리 덱은 이길 수가 없네요. 다음번엔 범죄 조직을 공략해봐야 되나? 너무 세네. 네, 어쨌든 이 등 했고요. 트리스타나덱 공략이었습니다. 히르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